캠리 프리미엄 모델이고 이것도 지금 출고 대기 차인데 대신 보여드리는 거예요. 이거 프리미엄 모델 같은 경우에는 전방 카메라, 전방 안개등, 그리고 파노라마 선루프, paddle shift, around view, 제이비엘 사운드, 룸미러 카메라, rear sunshade, 이열 recline의 기능, 이런 옵션들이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기본형보다 기본형도 좋지만 요 프리미엄을 더 많이 찾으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흰색도 프리미엄 모델이고요. 요 이제 흰색의 브라운 시트고 이 모델이 흰색의 블랙 시트입니다. 뭐 할인 보고 사는 브랜드가 아니기 때문에 좀 재고 있을 때 바로바로 하시는 게 낫고, 뭐 이에스라든가 이 캠리라든가 전륜구동인데 크라운 같은 경우 사륜구동이라서 캠리의 기본 옵션이 더 좋아도 크라운 하시는 건 아무래도 다 이유가 있습니다. 알파드만큼 승차감이라든가 정숙성이 더 좋거든요. 그래서 캠리보다 좀 크라운을 좀 선택하시는 이유가 있습니다. 지금 크라운도 없어서 못 사고요. 캠리도 연락 주시면 안내해 드릴게요. 프리미엄이든 뭐 기본형 모델이든 간에.